네, 선생님은 처음이라서 너무 궁금한 게 많이 있는데 물어보기에는 너무 애매한 질문들만 모아봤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학교 내가 어디로 발령이 나는지 안내 받은 그 방법 어떻게 받았어요?
이십삼 일 몇 오후 여섯 시였어요, 처음에는. 여섯 시에 엑셀 파일로 어느 홈페이지에서 뜨니까 확인을 해라. 이름으로 안 뜨고 수험 번호로 떠요. 이제 제 네, 학교가 뜨는 거죠.
자기 번호, 그 다음에 학교가 이렇게 나와 있는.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은 교육청에다가 전화하면 돼요. 지역별로 거의 대부분 뭐 홈페이지 통해서 이제 발령교가 발표가 나는 것 같아요. 집이랑 어떻게 가까운 곳으로 발령이 나셨어요?
집 문 나서서 교문 통과하는 데까지 딱 삼십 분.
어, 어, 그럼 괜찮네요.
네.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한 시간이고 제가 일 호선을 쭉 타고 가지만 그래도 굉장히 멀고 중간에 버스 타야 되고.
집에서 엄청 가까워서 삼십 분? 걸어서도 삼십 분?
지하철로 가면 집에서부터 학교까지는 사십 분? 그 정도.
평균적으로 그러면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되는 거리에 발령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선생님들은 비어있는 곳에 어, 막 넣기 때문에 어디로 발령이 날지는 몰라요. 근데 교육청에서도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가급적이면은 가까운 곳에 어, 배치를 시켜주려고 하는데 그런 게 있죠. 기존에 있던 선생님들이 먼저 정보 발령을 다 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신규 선생님들을 넣기 때문에 어, 실제로 자기 거주지와 좀 거리가 멀게끔 발령이 나시는 분들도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조금 어, 자기 생각보다 좀 거리가 먼 곳으로 발령이 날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령난 학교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얻으셨어요?
저는 일단 나무위키요.
<laughs> 아, 그렇죠.
나무위키가 생각보다 그 재학생이든 졸업생이든 굉장히 잘 써놔요. 그 공식적인 비공식적인 자료들도 많고 뭐, 뭐 어떤 선생님이 있다, 뭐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 이런 문화가 있다 이런 것까지 굉장히 잘 적혀 있어가지고 저는 네.
그 나무위키 정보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가보니까.
네, 굉장히 맞아요. 그래서 나무위키 한번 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그 지역에 대해 빠삭한 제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가서 그 전임 선생님께 이제 분위기나 그런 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공식적으로 학교에서는 어, 학교 정보 알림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하신 다음에 학교 밑에 명칭을 보면은 밑에 조그맣게 학교 정보 알림이라고 이렇게 클릭하시는 링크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시면 학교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아실 수 있어요. 여기에 나랑 같은 과목에 선생님은 몇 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특수학급 여기에 몇 명의 학생들이 있고, 그 다음에 평가는 어떻게 되고 내용은 어떻게 되고 학교 폭력이 몇 건이 일어났는지 그런 것까지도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학교 정보 알림이를 보시면은 가장 많이 정보를 좀 쉽게 얻으실 수 있고, 그 안에 이제 숨겨져 있는 분위기 이런 것들은 나무위키 활용하시면은
오, 어?
진짜 잘해놨어요.
서울은 어, 연수를 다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발령교가 나잖아요. 경기도 같은 경우는 어, 이월 초, 초중순 사이에 발표가 나서 어, 그래서 미리 막 출근한 경우들도 있고 그러는데, 그걸 봤을 때, 비교해 봤을 때 어떤 것 같으세요?
발령 최대한 빨리 내주는 게 신규 교사 입장에서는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저는 커버하는 과목이 지금 저희 학교 기준으로 여섯 과목을 들어가요. 일반 사회과가. 그러면은 그리고 학교 급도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중등의 경우는 중학교 갈지 고등학교 갈지도 모르는 상황이라서 그때까지 발령이 날 때까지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무런 준비도, 수업 준비도 할 수 없고, 적어도 학교급이라도 먼저 알려줘야 신규 교사들이 준비할 시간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선생님은 이제 빨리 어, 알려주면 좋다.
네.
어떠세요? 다른 분은?
어, 저는 이제 빨리 내주나 늦게 내주나 똑같다.
아, 어, 똑같다.
저도 우당탕탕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친구가 경기도에 발령이 나서 한 시간 거리인데 매일 출근을 하는 거예요. 어, 발령이 나고 어떤 해야 할 업무가 있는지 알아도 다른 선생님들이 출근을 하셔야지 제가 도움도 받고 양식도 받고 업무를 두 번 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당탕탕이지만 한 번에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미리 가면 약간 불안감은 덜 하긴 하지만 그만큼의 업무를 해야 되거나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또 반대로 늦게 가면 불안하긴 하지만 어차피 시행착오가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도 시행착오가 있고 그다음에 나중에 해도 시행착오가 있는데, 뭐 시행착오는 다 신규 선생님들 다 이해를 해주시는 학교 분위기니까. 과목별로 단톡방이 있어요?
저는 없어요.
저는 있어요. 이게 카페에서부터 먼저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교과 이제 단톡방에 들어가고 싶으신 선생님들은 합격 후라도 이제 한번 카페에 들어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전문상담 교사 있어가지고 동기 선생님들한테 엄청 많이 도움도 받고 있고 서로 약간 으쌰으쌰해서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없었는데 이제 교육과정 그 연수 그거 한 게 있었는데 그걸 통해서 이제 단톡방이 생기기도 했어요.
지장은 없는데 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 그냥 딱 그 정도예요.
아, 있으면 좋겠다 싶은데 점점 또 의존도도 좀 아마 낮아질 거예요.
네.
의존,
네.
처음에. 예.
의존도가 어, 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인사를 하고 몇 달 동안 말이 없다가 <laughs> 이제
단톡방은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기는 한데, 연수 때라든지 그럴 때 누가 한 명이 아, 우리 단톡방 해서 같이 도움을 주고받으면 좋겠어요 라고 해서 그냥 그 한 명이 뭐 오픈 채팅으로라도 만들어서 이렇게 딱 제시해 주면은 어, 그래도 있는 게 조금은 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또 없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지는 않아도 된다라는 점. 신규 연수를 받는 시간부터 해서 삼월 이일까지 약간 좀 공백기가 있잖아요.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그때 굉장히 막 불안하기도 하고, 난 아는 게 없는데 도대체 이 시간에 뭘 준비해야 되는가.
그 선배 교사들 중에서 무슨 꿀팁 뭐 아니면 연수 화, 연수 따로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생님들 거 자료 좀 미리 받아놓고 미리 읽지 않고 삼월 <laughs> 어, 미리 <laughs> 미리 읽어보지 않고 네,
아, 자료는 받지만, 도움은 받지만 읽어보진 않는다.
가서 천천히 또 준비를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같은 교무실 안에 있는 선생님들이 제가 신규고 뭐 여러 가지 자료가 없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어, 되게 꿀팁들을 많이 주십니다. 인터넷을 잘 찾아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양식도 되게 많고 요즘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이제 교사분들이. 그래서 거기에서 학급 경영 꿀팁 이런 것도 있고 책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피피티 만드는 거 교사들 첫 시간에, 예, 개학식 때 할 거.
음, 저 저는 제가 자기소개 동영상을 만들어서 들어가는 반에 보여줬어요. 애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한 번은 박수를 <laughs> 받아서 조금 기분 좋으면서도 민망하고 그랬는데 되게 보람이 있었던 것 같고 되게 첫 수업에 들어갔을 때 이게 수업을 진행하기가 되게 난감해요. 그래서 저도 또 우당탕탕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소개 영상이랑 뭐 나에게 하고 싶은 질문, 뭐 나는 어떤 사람인지 뭐 애들한테 이제 자기소개서 쓰게 하거나 이제 일 년 동안 어떤 수업을 바라는지 이런 설문지 양식 같은 걸 만들어서 돌리면은 어, 첫 수업을 이제 무난하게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뭘 해야 될지도 잘 감이 안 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딜 발령받느냐, 남학교, 여학교, 난 어떤 과목을 하냐에 따라서 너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좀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거, 예를 들면 내 첫 시간에 어, 뭐 나에 대해서 소개하는 거, 아이들에게 받을 수 있는 설문 내용, 이 정도만 아마 생각하셔도 되고, 그 외에는 시간 좀 나시면 유튜브 통해서 아, 뭐 다른 선생님들이 올려주신 그런 꿀팁 같은 거, 그다음에 이 시기 때 어, 개학 전에 준비해야 될 내용들, 그런 내용들을 올려놓으신 영상들인데 그런 거 조금 보시면 되고, 너무 열심히 준비하지는 않으셔도 된다. 예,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 어차피 가면 예, 망하고 시작하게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도장 미리 준비해야 될까요? 미리 만들어야 될까요?
네.
네.
네. 아이들이 뭐 조퇴해야 되거나 뭐 질병으로 질병결석 처리를 해줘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출석부에 제가 오기를 했는데 이거를 수정을 해야 되는데 저희 교감 선생님은 도장을 꼭 찍으라고 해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도장을 생각보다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년도장 아마 인터넷 치시면은 이제 그건 인주를 따로 안 찍고 바로바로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년도장 추천을 합니다.
일 년 먼저 임용된 친구가 합격 선물로 만년도장을 해줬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지금도 잘 쓰고 있고. 그래서 만약에 신규 임용이 되는 친구가 있다 하면 합격 선물로 만년도장 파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또 그런 학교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좀 약간 신규 선생님들 잘 이렇게 위해주는 학교 같은 경우는 실제로 도장을 파서 선물로 주기도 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런 학교로 갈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좋은 거 안 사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요. 그냥 자기 이름 나와 있는 거, 그 다음에 뒤에 조그만 도장 같이 쓸 수 있는 거 있어도 괜찮고요. 예, 그러면은 뭐 출석부 수정할 때 그러면은 좀 작은 도장 활용하는 것도 좋고 하니까, 빨간색, 파란색 요즘에 신경도 잘 안 쓰고 하니까요. 자기 이름 뭐 나와 있고 인 나와 있는 거 그런 거 간단하게 쓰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김 이런 거는 안 되고 자기 이름이 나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수능 감독 가서도 그 도장을 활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중간고사 기말 때도 어, 감, 어, 도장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어, 도장 하나는 미리 정도 미리 파놔도 예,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신규 발령 받은 학교 이전에 다른 학교라든지 다른 기관에서 근무한 게 있다. 그러면 경력증명서 이런 걸 혹시 떼보셨어요? 공공기관에서 일했던 거는 주민센터 가서도 한 번에 경력증명서를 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반 회사 같은 경우는 직접 그 회사에 가서 예, 경력증명서를 받아야 되니까요. 이월 말 시즌 때 준비를 하셔도 되고요.
군대도 군대도 호봉 들어가요. 근데 그거를 꼭 칠월 전에 내주세요. 칠월에 정근수당 나오잖아요. 근데 정근수당이 뭐 일 년 미만, 이 년 미만 이렇게 해주는데 거기에도 들어가요. 군경력이. 때문에 군대를 갔다 오면은 월급의 오 퍼센트인가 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거든요. 때문에 늦어도 칠월 전에는 꼭 내주시는 거예요.
어, 행정실에 군 복무한 경력이 혹시 반영이 됐는지 되는지 이런 걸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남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그게 거의 이 호봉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 실제로 삼월 중에 제가 군 복무한 게 어, 이 호봉에 반영이 됐나요? 라고 해서 물어보시면은, 아, 반영이 안 된 경우에는 뭐를 제출해 달라라고 아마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임용식에 부모님을 모시고 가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부모님 이제 꽃다발 준비하고 가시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